안녕하세요. 서울도서관 이용훈 관장입니다. 오늘은 하늘이 처음 열리고 민족의 기원이 시작된 개천절인데요. 의미 있게 보내고 계시는지요? 우리 동네 도서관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은 동대문구 천호대로 사 길에 있는 동대문 도서관을 찾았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삼월에 개관하여 사십삼 년이라는 오랜 시간 동안 꾸준히 지역 주민들의 배움의 장이 되어온 곳인데요. 오랜 역사만큼이나 장소의 규모도 상당합니다. 특히 동대문 도서관은 가족 관련 도서 특화 도서관으로서 가족문화와 관련된 다양한 도서들을 쉽게 접할 수 있게 해두었습니다.
우리 동대문 도서관은 가족문화, 특히 다양성 이해를 위한 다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는 가족의 기능 유지와 가족의 건강한 생활을 영위하기 위하여 어, 실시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사회는 다양성을 이해하는 데서 출발하겠죠. 마침 오늘은 일 년에 한 번 동대문 도서관이 하나의 작은 지구가 되는 세계 문화 체험학습 축제날입니다. 몰도바, 방글라데시, 베트남, 일본, 중국, 태국, 페루, 필리핀 팔 개국의 전통놀이와 문화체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직접 자기 나라의 전통문화를 설명해 주기에 더 특별한데요.
남자 전통 옷이에요.
그 나라의 전통 의상도 입어보고 간단한 회화도 배울 수 있습니다.
페루 가서 인사는 안녕하세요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어, 여기 와서 일본이랑 태국이랑 어, 페루랑 많이 해보고 전통 의상도 입어보고 그래서 재밌었어요.
문화체험에 음식을 빼어놓을 수 없겠죠?
방글라데시에서 왔어요. 지금 비행기 타고 왔어요.
아이들에게 음식으로 외국을 만나게 하는 것은 편견을 덜 갖게 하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고구마. 네, 태국에도 고구마 같이 생긴.
이곳에선 아이들이 태국의 고구마로 만든 음료를 마시고 있습니다. 살면서 태국 사람을 만나게 되면 오늘의 기억이 떠오르겠죠?
이런 체험 마당을 통해서 가지 않고도 그 나라 선생님을 직접 뵐 수 있고 또 그 나라의 문화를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자 해서 마련을 했는데 인근에 일 회, 이 회, 삼 회, 사 회 이제 그 소문이 퍼지기 시작하면서 어, 주변에 유치원 친구들도 많이 오고요. 또 개별적으로 초등부 친구들도 접수를 해서 많이 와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다양성을 이해시켜 줄 수 있는 정말 좋은 축제인 것 같습니다.
이 다문화와 우리 한국 문화, 한문화가 서로 어울려 소통하고 화합하는 꿈과 희망이 있는 행복한 도서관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우리 동네 도서관, 오늘은 지역 소통의 중심이 되고 있는 동대문 도서관 만나봤습니다.